<clears throat> 참 예수님 사랑합니다. 성무일도 바치겠습니다. 함께 바칠 성무일도는 연중 제이 주간 월요일 아침 기도 성무일도입니다. 각자의 자리에서 시간 전례로서 시간을 정화하고 성령의 은사를 일깨워 열매를 맺도록 합시다. 그럼 기도 시작하겠습니다. 하느님, 절 구하소서. 주님, 어서 오사 저를 도우소서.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할렐루야. 눈부신 하늘의 빛 만드신 주님, 기나긴 어두운 밤이 지나간 뒤에 누리를 비추시는 태양광채로 새날도 어김없이 밝혀주시네. 주님은 온누리의 참빛이시라. 새벽에 희미하게 빛을 발하며 떠오를 다른 빛을 미리 알리는 작달한 그런 별빛 아니오이다. 한낮의 태양처럼 빛 자체시니 밝기는 태양보다 더하시옵고 우리 맘 깊은 곳도 밝혀주시며 은밀한 생각까지 알고 계시네. 육신의 탐욕스러운 온갖 불결을 마음의 정덕으로 씻어버리고 우리의 육신마저 깨끗이 하여 성령의 궁전으로 비춰 바쳐드리세. 사랑의 임금이신 독생성자와 하느님 아버지께 영광 드리세. 위로자 성령께도 언제나 항상 세세 무궁토록 영광 드리세. 아멘. 하느님의 얼굴을 언제나 가서 뵈오리까.
암사슴이 시냇물을 그리워하듯 내 영혼 하느님을 그리나이다. 내 영혼 하느님을 생명의 하느님을 애타게 그리건만 그 하느님 얼굴을 언제나 가서 뵈오리까. 내 하느님 어디 있나 날마다 말들 할 때 자나깨나 빵이런 듯 눈물이 오이다. 축제의 모임 환희와 찬미소리 드높던 그 가운데 무리에 섞인 이 몸 앞장서 하느님 집으로 갔었건만은 그 일을 되새기며 마음은 속에서 녹아나나이다. 내 영혼아 어찌하여 시름에 잠겨 있느냐? 어찌하여 내 속에서 설레이느냐? 하느님께 바라라. 나는 다시 그님을 찬미하게 되리라. 내 낯을 살려주시는 분 내 하느님을 내 안에 영혼이 시름을 못 잊삽기에 요르단과 헤르몬 땅 미사레 산에서 돌이켜 당신을 생각하나이다. 지둥치듯 폭포 소리에 심연은 심연을 부르는데 당신의 파도와 물살들이 내 위로 흘러갔나이다. 주께서 당신 은총 낮에 내려주시면 나는 밤에 당신을 노래하리다. 내 생명의 하느님을 찬송하오리다. 하느님께 아뢰오니 내 바위시여 어찌하여 이 몸을 잊으시나이까? 어찌하여 나는 원수에게 눌려 서럽게 지내야 되오리이까? 시세오는 자들이 나를 놀리며 내 하느님 어디 있나 날마다 말들 할 때 내 뼈가 모두 다 무너나나이다. 내 영혼아 어찌하여 시름에 잠겨 있느냐? 어찌하여 내 속에서 설레이느냐? 하느님께 바라라. 나는 다시 그님을 찬미하게 되리라. 내 낯을 살려주시는 분 내 하느님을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하느님의 얼굴을 언제나 가서 뵈오리까? 주여, 당신 자비의 밝으신 빛을 드높이 우리에게 보여주소서. 온누리의 주 하느님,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어 굽어보시고 당신 자비의 빛을 우리에게 보여주소서. 모든 이방인들이 주님을 두려워하게 하시고 그들이 주님의 권능을 알아보게 하소서. 우리를 통해서 그들에게 주님의 거룩하심을 보여주시듯 그들을 통해 우리에게 주님의 위대하심을 보여주소서. 주님, 당신 외에 따로 하느님이 없음을 우리와 마찬가지로 저들도 알게 하소서. 기적을 거듭 행하시고 놀라운 일을 다시 보여주시며 주님의 손 당신 오른팔의 영광이 드러나게 하소서. 야곱의 모든 부족을 모으시고 그들이 처음에 받았던 유산을 돌려주소서. 주님의 이름을 받드는 이 백성들, 당신이 맏아들로 여기신 이스라엘을 불쌍히 여기소서. 주님의 거룩한 도성, 당신의 안식처인 예루살렘을 불쌍히 여기소서. 시온성이 주님의 찬양으로 차게 하시고 지성소가 당신의 영광을 노래하게 하소서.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주여, 당신 자비의 밝으신 빛을 드높이 우리에게 보여주소서. 우람한 하늘에서 주님을 찬미하라. 하늘은 하느님의 영광을 얘기하고 창공은 그 손수하신 일을 알려주도다. 낮은 낮에게 말을 전하고 밤은 밤에게 지식을 전하도다. 그 말도 이야기도 비록 소리 없어도 그 소리 온 땅으로 퍼져나가고 그 말은 땅끝까지 번져가도다. 거기 태양에게 장막을 마련해 주시니 태양은 마치 신방을 나오는 신랑인 양, 한기를 치닫는 거인인 양 뛰놀도다. 저 하늘 끝에서 솟아나와 하늘 끝으로 돌아가니 그 열을 아니 받는 아무것도 없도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우람한 하늘에서 주님을 찬미하라. 말씀이 내리시는 대로 저는 받아 삼켰습니다. 만군의 주 하느님, 이 몸을 주님의 것이라 불러주셨기에 주님의 말씀이 그렇게도 기쁘고 마음에 흐뭇하기만 하였습니다. 의인들아, 주님 안에서 흐뭇이 즐거워하라. 올바른 일하야 찬미가 어울리도다. 새로운 노래 불러 찬미하라. 올바른 일하야 찬미가 어울리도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의인들아, 주님 안에서 흐뭇이 즐거워하라. 올바른 일하야 찬미가 어울리도다. 주여, 찬미 받으소서. 주는 당신 백성을 찾아 해방시키셨도다. 주여, 이스라엘의 하느님 찬미 받으소서. 주는 당신 백성을 찾아 속량하시고 당신 종 다윗 가문에서 능하신 구세주를 우리에게 일으키시어 당신의 거룩한 예언자들의 입으로 옛부터 말씀하신 대로 우리 원수들 손에서 또 우리를 미워하는 사람들 손에서 우리를 구원하시리이다. 우리 조상들에게 자비를 베푸시고 거룩한 당신 계약을 아니 잊으시려 우리에게 주시기로 우리 조상 아브라함에게 맹세하신 대로 우리 원수들 손에서 구원하시어 어전에서 겁없이 성덕과 의덕으로 우리 모든 날에 주를 섬기게 하심이로다. 아기야, 너 지존하신 이의 예언자 되리니 주의 선구자로 주의 길을 닦아 죄사함의 구원을 주의 백성에게 알리리라. 이는 우리 하느님이 자비를 베푸심이라. 떠오르는 태양이 높은 데서 우리를 찾아오게 하시고 어둠과 죽음의 그늘 밑에 앉아있는 이들을 비추시며 우리의 발을 평화의 길로 인도하시리라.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주여, 찬미 받으소서. 주는 당신 백성을 찾아 해방시키셨도다. 하느님께서 즐겨 받으실 제물을 봉헌하도록 우리를 왕다운 사제로 삼아주신 우리 구세주께 감사드리며 기도합시다. 당신 백성에게 거룩한 사제직을 맡기신 영원한 사제이신 그리스도여, 우리로 하여금 항상 하느님께서 즐겨 받으실 영적 제물을 바치게 하소서.
주여, 우리를 보호하시어 주님께 봉사를 드리게 하소서. 주여, 당신의 성령을 우리에게 부어주시어 인내와 친절과 온유의 열매를 맺을 수 있게 하소서. 주여, 우리를 보호하시어 주님께 봉사를 드리게 하소서. 사랑 자체이신 주님을 차지할 수 있도록 당신을 사랑하며 우리 생활로 주님을 찬미할 수 있도록 선을 행하게 하소서. 주여, 우리를 보호하시어 주님께 봉사를 드리게 하소서. 우리로 하여금 형제들에게 유익한 것을 찾음으로써 그들 구원에 도움이 되게 하소서. 주여, 우리를 보호하시어 주님께 봉사를 드리게 하소서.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빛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오늘 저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가 용서하오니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이 새날의 새벽까지 우리를 살게 하신 전능하신 천주여, 당신의 힘으로 오늘 우리를 보호하시어 죄로 기울지 말게 하시고 우리 생활과 말과 행실이 주님의 정의의 길을 따르게 하소서. 성부와 성령과 함께 천주로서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는 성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전능하신 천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저희에게 강복하소서. 아멘. 기도가 끝났으니 가서 복음을 전합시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이상으로 성무일도를 마치겠습니다. 다음 성무일도는 내일 아침 일곱 시 삼십 분 이후에 있겠습니다. 주님은 은총 안에 머무르시며 평화로이 좋은 하루 보내십시오. 감사합니다.